안녕하세요, 물고기장수입니다. 오늘은 11월 20일 월요일이고요. 물때는 조금입니다. 조금 물때라서 배가 많이 들어올 줄 알았는데 지난주에 금요일날부터 이제 풍랑주의보 그렇게 왔었잖아요. 그래서 배들이 이제 또 일요일은 또 경매가 쉬기 때문에 일요일날은 또 경매장에 배들이 안 들어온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제 조금 들어왔는데 그 양이 얼마 되지 않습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배들이 다 정박해 있고요. 지금 일부는 또 조업을 나가 있고 그런 것 같아요. 지금 물때가 오늘 조금이고 내일 무시고 하는데 내일도 뭐 배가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지금 오늘로 봐서는 배도 얼마 안 되고 지금 조업할 물때가 아니기 때문에 많이 없을 것 같은데 또 뭐 내일은 또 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오늘 또 뭐 어떻게 얼마나 많은 생선들이 들어왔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안강망이 2척, 유자망이 1척, 자망이 2척, 총 5척의 배가 1390상자 준비되어 있어요. 이쪽 바깥쪽을 보시면은 오늘은 배가 한 척도 없고요. 안쪽에 이렇게 안강망 배들과 안강망 배는 2척, 유자망이 저쪽 뒤로 한 척 보이고 요 앞에 자망이 2척 보입니다. 유자망부터 오늘 보여드릴게요. 유자망 배는 오늘 조기가 대략 한 100상자, 조기가 100상자, 잡어가 200상자 들어와 있습니다. 조기 양이 그렇게 많지 않고요. 유자망 배가 오늘은 한 척밖에 없기 때문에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총 300상자네요. 여기는 꼬지도 조금 있고요. 수조기, 그리고 백조기, 그리고 아귀도 한 상자 보이고 삼치, 그리고 이거는 양태, 장대, 양태 이렇게 불립니다. 그리고 이쪽으로는 고등어들이 좀 나와 있네요. 고등어도 오늘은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갈치들 소량이 있습니다. 유자망배에 큰 사이즈에 이렇게 마리갈치들도 좀 보이고 파갈치 소량 있고요. 여기는 40미 갈치. 유자망배는 이렇게 40미 갈치란 게 또 따로 있어요. 안강망배는 없는 유자망배에만 있는 40미 갈치, 한 상자에 40마리 담겨 있습니다. 큰 사이즈의 갈치들로만 40미 담겨 있고요. 이렇게 조기도 큰 사이즈는 양이 적고 작은 사이즈들이 양이 조금 더 많이 보이네요. 근데 뭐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양이 총 100상자 밖에 안 되기 때문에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이쪽 아래쪽으로는 이제 작은 것들은 20cm가 채 안 되는 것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조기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이제 다시 자망배 한번 봐볼게요. 여기 자망배는 뭐 간재미도 보이고 상어, 여기는 황가오리, 그리고 여기 간재미들, 간재미도 암치 수치가 따로 나와요. 그리고 여기 방어 한 마리 있고요. 꽃게, 여기는 민어들입니다. 민어들이 이렇게 항상 보시면 이제 지금 여기 뭐 자망배나 이렇게 유자망배 보면은 민어가 비닐에 싸져 있잖아요. 그리고 피범벅이 되어 있어요. 잡자마자 이제 민어들은 금방 죽거든요. 빨리 죽기 때문에 바로 이제 피를 빼가지고 선도 유지 위해서 저렇게 비닐에 싸가지고 얼음에 묻어놓고 배에서 그렇게 보관하다가 가져오십니다. 그리고 여기 갈치들 소량 좀 나와 있고요. 고등어도 조금 보이네요. 네, 여기는 안강망배예요. 안강망배는 오늘 두 척이 들어왔는데 양이 상당합니다. 두 척 치고는 1050상자 들어왔는데 상당히 양이 많네요. 여기 보시면 지금 한 상자에 4마리 담겨 있고 뒤쪽으로는 이제 뭐 5마리, 여기 아래쪽은 또 뭐 10마리, 5마리씩 이렇게 담겨 있는데 이렇게 마리갈치들이 많이 나왔네요. 여기는 왜 따로 또 빼놨냐면 여기 끝에 꼬리 부분이 좀 잘려 있잖아요. 토막갈치라고 합니다. 토막갈치. 큰 거 하나, 작은 거 하나 이렇게 두 상자 들어있고요. 여기가 이제 신미갈치들. 마리갈치 중에서는 그래도 좀 작은 사이즈의 신미갈치들. 그래도 4지씩은 나와요. 신미갈치들도 한 600g 내외 한 마리당 그렇게 나올 것 같고요. 여기는 띠가 없는 원갈치, 뭐 파갈치인지 정확하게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이쪽은 병어들이 좀 들어와 있고, 병어도 오늘 좀 많이 나왔네요. 병어도 오늘도 병어는 이렇게 좀 많이 나와 있고, 그리고 여기는 갈치들, 띠가 없는 원갈치들 많이 나와 있습니다. 사이즈가 상당히 커졌어요. 지금 한 상자에 뭐 한 40마리 채 안 될 것 같아요. 한 상자 무게는 뭐 18kg에서 정말 많으면 한 20kg까지도 갑니다. 근데 보통 한 18kg 기준으로 잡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통치들, 민어 작은 사이즈의 통치들 좀 나와 있고요. 여기는 또 한 띠, 두 띠 갈치들, 그리고 띠가 3개짜리 세 띠 갈치들. 다음은 이제 실치, 풀치 이렇게 부릅니다. 제일 작은 사이즈를 실치나 뭐 풀치라고 불러요. 이렇게 풀치들 좀 나와 있고요. 양이 엄청 많진 않네요. 여긴 칠석조기들. 칠석조기는 일반 바라조기보다는 큰 사이즈의 조기들이 조금 더 들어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라조기가 큰 거 작은 거 또 나눠져 있는데, 바라조기 큰 거보다는 큰 사이즈의 조기들이 좀 더 많이 들어있다. 그래서 가격도 당연히 좀 더 비쌉니다. 칠석조기도 여기 좀 나와 있고, 여기도 뭐 통치들, 그리고 꽃게. 꽃게도 보통 암꽃게, 숫꽃게가 따로 경매를 보고요. 여기 게장어인데 사이즈가 한 마리가 엄청 크네요. 여기 참돔들 소량 나와 있고요. 여기 또 백조기들.
그리고 뭐 방어도 보이고 등태거, 물가오리도 보입니다. 가오리 한 마리 있고요. 여기도 뭐 작은 사이즈의 갈치들이 많이 보이네요. 풀치들이 가장 많이 보이고 있고, 뭐 다음 세 띠, 두 띠 이렇게 좀 많이 보이고 있고요. 큰 사이즈의 갈치들 여기 한 띠부터는 양이 많지는 않네요. 한 띠도 뭐 한 7상자 정도 있고, 여기 마리갈치들도 소량 있습니다. 네, 오늘은 안강망배가 두 척 들어오고 뭐 자망배 두 척, 유자망배 한 척 들어왔는데 안강망배가 엄청 많이 잡아왔어요. 엄청 많이 잡아오셔가지고 이렇게 갈치, 마리갈치들, 큰 사이즈의 마리갈치들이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또 많이 들어와 있네요. 갈치들 좀 보이고, 그리고 뭐 병어, 조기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잡어들도 조금 있는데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잡어들은 양이 그렇게 많지 않고, 통치 민어들 좀 보였었고요. 다른 생선들은 그렇게 양이 많지는 않네요. 그리고 뭐 자망배도 두 척이 있는데 양이 상당히 적어요. 뭐 조기들 조금 있고, 뭐 갈치도 소량 있고, 그리고 민어, 그리고 간재미, 그리고 가오리, 뭐 상어도 한 마리 있고, 꽃게도 한 상자 있고, 그런 정도 들어와 있고요. 양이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자망배도. 그리고 뭐 유자망배는 오늘 한 척밖에 안 들었는데 조기가 양이 상당히 적어요. 한 약 100상자 정도 이렇게 들어와 있다고 되어 있고, 나머지 잡어들도 그렇게 양이 많지는 않습니다. 갈치도 소량 있고, 뭐 고등어 있고, 그리고 뭐 아귀랑 뭐 잡어들 조금 있었는데요. 오늘은 조금 물때에 비해서 양이 많이 적네요. 그리고 주말을 끼고 이제 토요일날 위판을 접수를 하고 이제 일요일날은 경매가 없기 때문에 원래 또 좀 더 있을 줄 알았는데 오늘 양이 적습니다. 이제 지난주에 계속 바람이 불고 비 오고 바람 불고 상당히 추웠거든요. 주말에 상당히 추워가지고 아마 바람 불고 뭐 기온 때문에 그 날씨 영향으로 조업이 잘 되지 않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전체적으로 일단 배척수에 비해서 양은 조금 되지만은 그렇게 많은 양의 생선이 들어오지 않았네요. 조금 아쉽습니다. 그리고 내일부터는 이제 또 무시 시작이고, 뭐 무시 때 한 물, 두 물, 세 물 이렇게 가는데, 이번 주는 사실 그렇게 생선이 많을 것 같진 않아요. 지금 이제 조기 잡는 이제 유정배들이 좀 많이 들어오길 시기이긴 한데, 지금 양이 어떻게 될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 없기 때문에 내일은 또 내일 되어 봐야 뭐 또 양이 얼마나 될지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오늘 이제 제가 뭐 잠도 안 오고 생선 양도 얼마 안 되고 해서 이렇게 미리 좀 나왔어요. 지금 시간이 지금 보시면은 12시 반 좀 넘었네요. 12시 반 좀 넘었어요. 이제 거의 작업도 이제 거의 다 끝나가지고 더 이상 배는 안 들어올 것 같습니다. 오늘 양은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 그래도 이제 큰 사이즈의 마리갈치들이 좀 많이 늘어나는 것 같네요. 많이 늘어난 것 같고, 갈치들은 이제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전에도 앞에 한번 살짝 설명드렸는데 요새는 이제 뭐 총량 제한이 있어가지고 배마다 이제 뭐 잡히는 대로 다 잡을 수 있진 않아요. 그래서 양이 정해진 양만큼만 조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마 또 그렇게 예전처럼 많이 들어오고 그런 게 잘 없지 않나, 총량 제한이 있어서 조금 양이 줄지 않았나 싶기도 한데, 뭐 저도 그 가늠을 못 하겠어요. 이제 뭐 몇천 톤, 몇만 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가늠을 잘 못 하겠더라고요. 하여튼 지금 이번 물때에는 이렇게 생선이 좀 적게 나왔네요. 계속 바람 불고 해가지고 조금 아쉽습니다. 다음에 또 뭐 또 많이 갑자기 또 양이 많이 늘어날 수 있으니까요. 지난주에도 목요일 금요일은 좀 많이 들어왔었는데 아마 또 그렇게 되지 않을까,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좀 기대해 봅니다. 네, 오늘도 새벽에는 이제 날씨가 좀 기온이 많이 내려갔어요. 지난주 주말에는 뭐 좀 뭐 전북 지방, 충청 지방 이런 쪽으로는 또 눈도 많이 왔다고 하더라고요. 제가 뭐 이제 소문을 들어보니까 그랬어요. 눈 많이 왔는데 아마 기온도 많이 떨어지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항상 건강관리 잘 하시고, 이제 갑자기 날씨가 쌀쌀하니까 옷 좀 따뜻하게 입으셔서 감기 걸리지 않으시도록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물고기 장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